10개 감사합니다. 주식님 고마워요. 네, 뼈 없는 닭발이에요. 뼈 있는 거는 이게 먹기가 좀 불편하기도 하고, 뭐라 해야 되죠? 그런 게 좀 있어요. 아무래도 발라먹는데 시간이 좀 걸리잖아. 그래서 그렇지. 아이고. 먹방 할 때는 너무 느리게 먹으면 또 시청자분들도 싫어해. 이거랑 이거랑 바꾸려고요? 똑똑한데 바꿀게. 똑똑하다 너. 어차피 필요 없는 젓가락과 수저는 치우겠습니다. 침샘을 자극해요. 드세요. 배고프시면. 원래 배고플 때 먹어야 돼요. 먹고 운동하면 되지. 살찔 거 걱정하지 말고 운동해요. 안 돼, 안 돼. 매운 거라서 너네 안 된다. 강아지들은 맵고 짜고 인간이 먹는 음식을 다 주면 안 돼요, 원래. 쿨피스요? 아니, 아니. 먹으면 안 돼. 배불러. 며칠 전에도 내 엽떡 먹다가 쿨피스 먼저 먹었는데 너무 배가 불러가지고 아무것도 못 먹었어, 진짜. 먹다가 중간에 얼평했잖아. 그래서 배가 불러서 안 들어가는 거. 안 돼, 안 돼. 악플러들에게 선물이야. 너네도 음식 먹으라고. 나는 다 좋아한단다. 왜요? 전 누구나 다 사랑해요. 네. 뼈 없는 닭발입니다. 원래 사람은 미워하지 말라고 그랬어요.
응? 내가 애기랑 뿌까한테 매니저 줬는데 쟤네 왜 매니저 그 모양이 안 나오지? 애기가 핸드폰이라서 그런가 지금? 뿌까 너 지금 매니저 되어 있지? 그지? 안 되어 있냐? 우아따님 감사합니다. 별린이님 고맙습니다. Thank you. 지금 한 3,000분 정도 보고 계시네요. 네. 저한테 몇 명 있냐고 물어보지 마시고 여러분들 핸드폰 클릭하면 몇 명 있는지 오른쪽 위에 상단에 떠요. 네. 맛있겠네. 맛있어요. 맘 아프게 왜? 하은이 5개 고맙습니다. 맘 안 아파? 괜찮아. 내가 아프지? 아, 뭐래니 지금. 뿌잉 한 개 고맙습니다. 아, 맵다. 온다 슬슬. 슬슬 입질이 오고 있어요. 유빈이가 한 개 고맙습니다. 뿌까 군대가? 잘 갔다 와. 해뿐이 고맙습니다. 네, 전 군대들이 많치려고요. 전 공익이라서 그냥 군대들이 많치려고요. 죄송합니다. 네, 현역분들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. 뚜까가 100점으로 여러 번 너무 노래 띄워주고 싶은데 아쉽다, 야. 뚜까 100점 고마워. 언제 가는데, 근데? 언제 가? 뚜까야, 언제 가? 날짜가 언제야? 아직 남았네. 괜찮네. 아, 입술 빨개진 거 보여요? 인중에 땀 찼어, 지금. 장난 아니다. 엄청 맵습니다, 지금. 엄마야. 아, 매워.
그나마 크림 소스가 들어가서 좀 덜 매운 거지 닭발은 아직도 매워요. KS님 감사합니다. KK님 고맙습니다. 은하님께서 또 별풍선 고맙습니다. 매워도 맛있지. 당연하지. 뭘 물어봐. 원래 이 시간에 먹은 게 제일 맛있어. 전 매운 거 먹고 화장실에서 그렇게 고생하지 않는 타입이에요. 도현이 중계방 가 있는 거 아니야? 수담님께서 고맙습니다. 여자 고마워요. 팽가이 어서오시고요. 뽀삐 고맙습니다. 아유, 뿌잉 고맙습니다. 106 고맙습니다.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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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 고맙습니다. Thank you. 근데 나도 운동을 하니까 그래서 살을 안 찌는 거지. 근데 먹방하면 또 쪄요. 안 찔 수가 없어. 먹고서 토하지 않는 이상 안 찔 수가 없어. 절대로. 먹고서 토하면 안 찝니다. 몇몇 분들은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전, 그 뭐죠? 저는 토하는 거 싫어서 술을 안 먹는 사람이기 때문에, 매워. 그럼 때려 죽어도 못할 것 같아. 중계방에 있다가 온 거라니까, 저거. 이게 중계방 갔다 왔지. 저거가 아니라 저기 그랬어요. 저기. 더 복스럽게 먹는다고요? 너무 급하게 먹지 않아요, 제가? 좀 사람들이 너무 급하게 먹는데요, 저보고. 에어컨 틀었는데도 덥냐. 땀나면 또 갈라지는데, 이거.